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쌤투 타일러의 로우 타일러입니다.
쌤투 타일러의 쌤입니다.
네, 우리가 사는 세상 할 시간이고요.
네.
최근에 평창을 한번 갔다 왔어요.
평창이요?
네, 그 전나무숲이 있어요.
네.
그 절이 하나 있고요.
네.
입장료가 5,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전나무숲 이렇게 산책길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크진 않은데 거기 전나무숲 있고 그 개울가, 산에서 흐르는 개울가 있고 절이 이름이 봉은사였나 이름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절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렇게 돌아오는 코스를 한번 놀러 갔다 왔는데 가는 길에 뭐가 있냐면 박물관이 3개 정도 있어요.
네.
하나가 이제 불교 관련된 박물관이고 하나가 이제 조선왕조실록 의궤박물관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의궤박물관을 갔다 왔어요. 잘 돼 있어요. 크진 않은데 잘 꾸며놓은 의궤박물관이 있습니다.
월정사 다녀오셨나요?
그 월정사인 것 같아요. 네. 거기 생각지도 못하게 박물관이 있어서 들어가 봤거든요. 오늘의 주제는 의궤입니다. 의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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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
의례, 의식의 괴범. 그 의식의 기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마 방송에서 몇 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저도 뭐 물론 다 복제품이긴 했지만 처음 봤어요.
그렇죠.
실물로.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이제 고종 결혼식이 있습니다. 명성황후와 결혼식을 했던. 다 피지도 않았는데 한 7m, 8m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행차도. 고종이 그때 당시는 뭐 명성황후는 아니었지만 그 세자비를 이제 집에서 데리고 나와서 뭐 이제 궁으로 돌아가는, 한 바퀴 돌고 한 궁으로 돌아가는 그 행차도를 그려놓은 의궤가 있는데 다 피지도 않은 한 7m 되더라고요.
세자비가 됐던. 네.
고종이 있고 그 뒤에 이제 홍선대원군이 있고 그 뒤에 이제 세자비 명성황후가 있던.
네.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의궤가 뭔가 하고 이제 또 이제 둘러보니까 조선 왕실에서 했던 모든 행사에 대한 기록입니다. 심지어는 활쏘기 기록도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기록이 정확하냐면 제가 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의례의 전 일정을 일자별로 정리한 시일, 의례의 주요 장면이나 주요 도구의 그림을 실은 도식, 도설, 업무시 오고간 문서 등을 기록한 교지, 상주문, 인건비 등의 각종 비용을 적은 재용, 물품을 제조한 각종 기술자의 명단인 공장, 의례 집행 시 유공자 보상 내용을 적은 상전 등을 담고 있다.
뭐 회계 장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이런 뭐 인사 기록들 뭐 그런 모든 종류의 기록이 다 모여 있다. 그렇게 생각.
1부터 10까지 다 기록을 한 거예요.
네네.
심지어는 그림까지 그려놓은 거죠.
음.
무슨 색깔의 옷을 입었는지, 어디에 누가 서 있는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7m면 말이 7m지 그림으로 그렸을 때 실제로 이게 행차 행렬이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죠. 거의 뭐
서울 시내를 말 타고 사람들이 이렇게 깃발 들고 옷을 화려하게 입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왕실 행사니까 그 참여하는 모든 그런 관리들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네. 음.
이거 우리나라에 이런 문화가 있었다는 게 물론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조선왕조가 마지막이 일제한테 그 망하게 되면서 조선왕조 마지막에 대해서 저희가 안 좋은 인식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네.
또 이제 민주주의 국가가 되면서 왕조에 대한 그런 뭐랄까 긍정적인 생각만 갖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잘 생각해 보면 그것도 우리나라의 문화였는데 우리가 뭐 탈춤 또는 농악 또는 뭐라 그러죠 이거 치는 걸 사물놀이 등 아니면 뭐 요새 또 유행하는 국악,
음. 네. 사물놀이. 네. 네.
의궤라는 거에 대해서 다 봤을 때도 좀 이런 문화가 뭐 행사처럼 좀 재현됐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음.
그리고 엄청 뭐랄까요, 전 세계적으로 그런 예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자세한 기록을 남겨놓은 기록이. 우리가 이제 보통 조선왕조실록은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드라마로까지 제작이 돼서 조선왕조 500년인가요? 500년에 그 뭐 사서가 왕이 이런 일이 있었던 걸 적지 말라 했던 말을 적지 말라는 것까지 다 적을 정도로 정확하게 기록했다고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데 의궤도 그거에 못지않은 기록물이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조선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기록물 성애자가 아니었나.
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모든 걸 특히 왕실에서 일어난 모든 일을 다 기록했다. 그 보니까 우리나라의 사고라고 해서 조선왕조실록이랑 의궤를 따로 보관하는 곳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왜 소실이 되면 안 되니까 왕한테 올리는 원본이 있고요. 사실은 다 원본이라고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다 필사입니다. 이거 찍어내는 게 아니라 사람이 직접 다 일일이 다 옆에 앉아 베껴 써야 돼요.
그 광대한 기록을.
네. 그리고 나서 이거를 4권 3권 만들어서 여기저기 다 놓는데 임진왜란 때 많이 소실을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평창에 이 의궤 박물관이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 월정사 근처에 사고가 있었어요. 강원도니까 전장에 화마도 없을 테고 뭐 상식적으로 뭐 강원도까지 뭐 들어갈 일도 없고 사실 사람도 안 사는데 거기까지 갖다 놓은 건데 그래서 그 평창에 그 의궤 박물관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어쨌든 약간 느꼈던 게 그런 거다. 이런 걸 좀 재현하면 좀 어떨까 우리나라에서 서민이나 양반층이 누렸던 그런 문화만 재현해내고 이런 것보다도 좀 이제는 이런 왕실의 문화도 좀 재현하는 쪽으로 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준비를 해봤고요.
네.
그리고 이 의궤에 관련해서 이제 가장 유명한 게 프랑스죠.
그렇죠, 그렇죠. 외규장각.
1866년에 병인양요. 이것도 이제 그 원본입니다. 그 당시에 왕한테 바쳤던 그 외규장각이 아마 강화도에 있는데 이게 300여 권이 약탈됩니다.
강화도에 있죠. 네.
그리고 나서는 자기들 나라로 가져가죠, 이거를.
네.
1970년대까지 이게 일본인가 중국 도서로 분류가 돼 있었어요.
그 프랑스에서.
프랑스 내에서.
네네.
근데 이제 박병선 씨라고
네.
1923년생이시고요.
음.
2011년에 작고하셨는데 이분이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가 직지심체 요절이 현존하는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라는 걸 밝히신 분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 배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고려시대 때가 최초 뭐 쿠텐베르크?
뭐 나 150년 앞섰다.
아, 그거를 밝혀내신 분이 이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서고에 잠들어 있는 의궤가 우리나라 거라는 거를 이제 밝혀내시고 프랑스에서 그 이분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면 엄청 무시했다는 거예요.
음. 프랑스까지 가신 거죠? 네.
동양에서 온 여자가 처음으로 간 여자입니다. 또 프랑스로 유학 간 첫 여성분이에요.
아, 여성분이. 네네네.
서울대 사학과 나오신 것 같은데 이병도 스승 이병도 선생 교수님인가요?
음.
뭐 그분께서 프랑스에 가면 분명히 의궤가 남아 있을 것이다.
네네네. 음.
그걸 유언으로 남기셨대요. 1955년에 33살의 나이에 유학을 간 겁니다.
네. 유학을. 음. 와, 전쟁이 끝난 지 뭐 2년밖에 안 됐을 때네요.
네, 그 스승 이병도 씨가 꼭 당부했답니다. 분명히 약탈해 간 의궤가 있을 것이다.
음.
찾아내라. 그걸 가지고 가서 추측만 하고 갔는데 있는 거예요.
음.
책 한 권 그러다 발견한 게 한문으로 된 건데 거기서 발견한 게 직지심체 요절. 그거 의궤 찾다가 찾게 된 게 직지심체 요절이에요.
네.
근데 하지만 프랑스에서는 그런 거를 인정 안 했는데 이분이 연구하고 논문 써서 그걸 이제 밝혀낸 거고. 그러다 1972년에 이제 책까지 발표하십니다. 이분이.
음.
그 75년에 이제 외규장각을 발견하신 거예요. 의궤를.
네네.
그 20년 동안 찾아 헤매다가 드디어 찾아낸 거예요.
음.
의궤 장각을. 외규장각의 의궤를. 그리고 이걸 연구하기 시작하고 논문을 쓰기 시작하고 우리나라에 알려서 이걸 가져와야 된다고 계속 어필하신 겁니다.
음.
그리고 김영삼 때 들어가서 떼제베, 우리가 지금 KTX라고 부르는 그거를 들여오는 대신에 외규장각을 의궤를, 외규장각 의궤를 대여 형식으로 가지고 들어오게 되죠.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일본에도 81종 몇 건 있었는데 그것도 가져오게 됩니다.
일본에서도.
네. 그러니까 이분에 의해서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좀 의궤라는 그 중요성, 우리나라 문화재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게 된 게 아닌가. 거의 한 평생을 바치신 거예요.
음.
이 의궤. 이분이 벨기에까지 가서 또 동양사학 전공하시고 67년 프랑스 국립도서관에서 근무하십니다. 왜냐하면 이거 의궤 보시려고. 그 근무를 해야 보여주니까.
네.
잘 보여주지도 않았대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연구한 걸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런 인식이 생기면서 가져오게 된 거죠. 최근에 좀 더 얘기를 하자면 최근에 그 이걸 관리하는 쪽으로 프랑스에서 메일이 하나 왔는데 앞으로 의궤에 대해서 사용하는 그림에 대해서는 돈을 내라.
저작권료를.
저작권료를 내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렇게 약간 무시하고 넘어갔다고 흐지부지 됐다는데 대단한 애들이에요.
네. 네네네. 아, 이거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진짜 어쩜 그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지.
네네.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인터넷 시대에 참 좋은 점은 뭐냐면 여러 가지 환상들이 깨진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제 우리나라의 외규장각 국립중앙박물관이 쓰고 가서 보실 수 있고요.
네네네.
지금도 이제 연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보면 최고로 오래된 게 1601년
음.
그 당시에 이제 장례식인데 의인왕후의 장례 기록을 남긴 게 이제 최고로 오래된 거고요. 태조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사실 그 양이 제가 봤을 때는 조선왕조실록을 뛰어넘지 않을까 찾아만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왕이 활 쏘는 행사가 있으면 그것까지 전부 다 기록을 합니다. 그랬던 기록물이 우리나라에 있다. 그리고 제 생각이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문화재를 이제 우리나라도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만약에 한 1년에 한 번이건 2년에 한 번이건 쉽지 않겠지만 적어도 광화문 정도에 되는 그런 큰 거리에서 한 절반만 좀 뭐랄까 흉내를 내봐도 대단한 문화 상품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화려해요, 진짜.
음. 그림으로만 봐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약간 이것도 약간 편견을 깨주는 조선 왕조에 대해서.
음.
조선 왕조가 그렇게 속된 말로 허접한 왕조는 아니었구나. 물론 이게 어떻게 보면 누군가 지금 기준으로 보면 사치죠. 어쨌든 세금으로 이렇게 왕실의 그런 행사를 말도 안 되게 치르는 게 지금 보면 사치라는 개념으로 바라볼 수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뭐 하나의 문화재라고 생각을 해보면, 문화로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문화를 어느 정도 뭐 재현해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네.
결혼식이라든지 또는 뭐 그 외에 좀 장례식과 반대되는 축하하는 그런 행사를 좀 재현해 보는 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할 정도로 아, 한번 내 눈으로 보고 싶다. 실제로 제가 만약에 그 당시에 태어나서 이렇게 고종이 결혼하는 모습을 봤다면 이게 진짜 왕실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그 뭐랄까요, 조선에 대한 이게 웅장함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 보면 보통 조선시대 막 구한말에 그런 시대에 막 그런 이미지를 생각해 보면 되게 못 살고, 그러니까 되게 막 뭐 더럽고 그런 거 많이 보여주잖아요. 그런 이미지들이 더 인식에 박혀 있고, 무슨 초가집 뭐 서양의 선교사가 왔더니 조선은 부자 나라인 줄 알았다.
음. 음.
마구간이 이렇게 많냐. 가봤더니 다 초가집이고 그런 이미지가 많은데 그거랑은 진짜 전혀 상반되는 이미지를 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신선했습니다.
네.
진짜 의궤 박물관이.
뭐 지금도 뭐 약간 비슷한 뭐 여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행사들이 조금씩 이루어지고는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다못해 뭐 경복궁 이런 데 가면은 수문장 교대식 이런 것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또 수원화성 쪽에 가면은 그런 그 수원 행궁 행렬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도 뭐 축제 형식으로 재현을 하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런 게 다 어마어마한 이게 그리고 의궤의 목적이 뭐냐면 예를 중시한 나라잖아요, 조선이. 후대에 행사 치를 일 많잖아요. 솔직히 집에서 제사만 지내도 뭐 홍동백서니 <laughs> 뭐 이게 뭐 어디를 가야 돼, 어디에 놔야 되느니 뭐 술잔을 어디에 이런 거 따지잖아요.
아휴. 네. 네네.
왕실이었는데 뭐 오죽했겠습니까 진짜.
그렇죠.
훗날에 그거 뭐라 그러죠? 그 장례식 갖고 싸웠던 일.
그 예송 논쟁 뭐 그런 거.
예송 논쟁 사실은 뭐 이면에는 뭐 정치적 싸움이 있었다지만 명분이 될 정도로 그걸 가지고도 싸웠던 나라였는데 어마어마하게 기록을 그래서 꼼꼼하게 해놓지 않았나.
네. 네. 네.
좀 약간 그러니까 그 화려함이 인터넷 한번 찾아보세요. 제일 긴 건 한 15m 된답니다. 그 행차도 그림이 그림 잘 그리시더라고요.
그림이. 음. 최고의 화가가 그랬겠죠, 그 당시에.
아, 그렇죠.
<laughs>
책들도 보면 진짜 이제 꼼꼼하게 기록해 놓은 게 언제 한번 여행 가시게 되면 평창 그 전나무숲도 괜찮고요.
네. 음.
그리고 그 뭐야 월정사였나요? 그 절도 한번 보시는 것도 좋고요.
네네네. 오대산에 뭐 월정사, 뭐 상원사 좋은 절이 많죠.
네, 그렇죠. 그리고 그 가신 김에 의궤 박물관도 한번 가보시는 게 그 옆에 또 불교 박물관도 있습니다.
음. 음. 거기도 가보셨나요?
네, 불교 박물관 가시면 이제 부처님이 계시죠. <laughs> 유명한 스님분들 이제 영정 있고 설명 있고 그리고 뭐 현대 미술 좀 있고 현대 불교 미술 좀 있고 거기도 좀 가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나들이 가실 때 그 의궤 박물관 근처 한번 나들이 가셔갖고 당일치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가는데 한 2시간 걸리긴 하는데 뭐 평창이니까요.
그래 꽤 머네요. 음.
강원도니까 길 안 막히면 2시간이고 잘 찾아가야죠.
주말에 길 막히잖아요, 근데.
길 안 막히는 시간에. 아니면 1박 2일로 가셔도 괜찮고요. 그 주변에 평창 주변에 또 가볼 데 많으니까.
맞아, 저도 한 작년 겨울에 가도 좋아요. 그 눈 보러 가면 되게 좋습니다.
그렇죠. 평창 또 강원도 또 눈 유명하니까요.
네네.
이쁘고 아름답고.
네.
강원도는 제가 봤을 때 뭐 사시사철 다 이쁜 동네가 아닌가.
네.
그래서 시간 한번 나시면 여행으로도 또 의궤 박물관 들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제가 알기로는 국립중앙박물관에서도 이렇게 전시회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국립중앙박물관 안 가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가보시면 되게 규모도 엄청나게 크고 어마어마합니다.
네. 깔끔합니다. 딱 가면은 이런 데가 있었어 할 정도로.
네네네. 맞아요. 되게 놀러 가기 좋아요.
네.
네.
거기도 나름 또 괜찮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아시겠지만 제 방송 처음 들으시는 분이라면 저희 방송 처음 듣고 계신 분이라면 그 빨간 버튼 유튜브로 듣고 계시다면 팟빵으로 듣고 계시다도 이렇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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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올해 <laughs> 목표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소원입니다, 여러분.
벌써 올해가 반이 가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laughs> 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매주 목요일마다 로우 타일러님의 방송 팟빵과 파티에서 오디오 콘텐츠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콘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